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좋은 목사, 나쁜 목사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사님을 잘 만난다는 것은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목사 그러면 목회자를 목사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성경에는요, 딱 한 군데 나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나와요. 목사 그러면 목회자를 목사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하면 양들을 모아서 목양을 하는 사람, 이 사람을 목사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과 목사와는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즉 윤리적 측면에서의 목사의 모습과 그 다음에 영적 측면에서의 목사의 모습을 좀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민감한 부분이 아마 돈일 겁니다. 그래서 목사와 돈, 이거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돈에 무관심한 목사, 좋은 목사입니다. 어떻게 돈에 무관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면 돈을 밝히는 목사, 좋은 목사 아닙니다. 어느 정도 돈에는 좀 무관심한 듯한 목사님이 좋은 목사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목사와 재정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뭐 교회 돈을 목사가 유용했다든지 횡령했다든지 아니면 비자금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뭐 목사의 목회에서의 재정 문제는요, 목사의 윤리 문제와 아주 직결되게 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돈에는 좀 무관심한 듯한 목사님이 훌륭한 목사님, 좋은 목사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철저하게 신본주의적인 목사님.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중심적 목회를 하는 목사님. 그래서 사람 눈치 안 보고 하나님의 눈치를 먼저 보는 목사님, 좋은 목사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안 보이고 사람만 눈에 보이면 인본주의적 목회를 하는 목사님이시겠죠. 좋은 목사님 아닙니다. 또 좋은 목사님은 자기 포기에 능한 목사님. 적어도 교인들 앞에서는 자기 자존심을 내려놓고 목회하는 목사님.
그저 뭐 의견이 좀 상충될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럴 때에는 목사님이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목사님, 좋은 목회자요, 좋은 목사님입니다. 그러면 안 좋은 목사님, 나쁜 목사님, 교인과 싸워서 이기는 목사지요. 그러니까 교인과 싸워서 백 퍼센트 지는 목사, 이거 좋은 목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요, 진리 문제가 아닌 이상 교인과 싸워서 목사님이 이기면 안 됩니다. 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어, 못나서 그렇습니다 하고, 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낮추면 교회가 평안하죠. 목사님은 두 가지 감이 확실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소명감과 사명감이죠. 어, 제가 목회를 사십오 년 했거든요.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을 보았겠습니까? 뭐 삶이 곤고해진다든지 목회상의 어려움이 있다든지 그런 목회 때려치고 세상으로 나가는 목사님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죽으나 사나 하나님께로 부름받아서 맡겨진 사명, 이거 감당한다. 이 일념 하나로 목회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시죠. 성도를 대할 때 주님의 양으로 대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 좋은 목사님이고요. 그리고 교인들의 머릿수를 세면서 그것을 자기 실력으로 인정한다든지 그거를 무슨 주식처럼 아니면 돈처럼 생각해서 교인 하나가 돈으로 보이는 목사님, 아주 나쁜 목사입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순수하게 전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 좋은 목사님입니다. 말씀 전할 때 세상 것을 가지고 물타기를 해서 증거하는 것, 이거는 나쁜 목사님입니다. 성경만 전하는 목사님, 최고로 좋은 목사님이시죠. 끝까지 자기가 맡겨진 목회의 소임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까지 양떼들을 책임지는 목사, 즉 목회에서 말씀으로 교인들을 잘 먹이고 양육하고 그리고 이단으로부터 양떼들을 보호하는 교회 안에서의 진리 문제에 대하여 확실한 목사님, 아주 좋은 목사님입니다. 때때로는 목회자가 잘못되어서 음? 교회를 가지고 이단으로 들어가 버리는 그런 목회자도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목회자를 잘 만나야 되는 것은 확실하게 맞는 말입니다. 또 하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사례비 가지고 말 안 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그저 교회에서 주는 대로 먹는 거죠. 교회에서 주는 대로 쓰는 거죠. 네, 뭐 설교하러 갈 때 사례비 얼마 줄래 하고 사례비 정해놓고 가는 목사 더러더러 있습니다. 아주 나쁜 목사입니다. 주의 종은 삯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삯을 위해서 일하는 것, 이거 삯꾼 목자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교인들과의 관계에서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덕을 최우선 순위에 놓고 목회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고 좋은 목사님입니다. 덕이 안 되면 먹을 것도 안 먹고, 덕이 안 되면 마실 것도 안 마시고, 덕이 안 되면 행할 것도 안 행하는 성도들과 목회자와의 관계에서, 교회에서 목회에서 덕을 우선적으로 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뭐 덕이야 어떻게 됐든 간에 자기 이득을 취하는 목사, 나쁜 목사입니다. 목사가 덕을 잃으면 일할 수가 없는 거죠. 목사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하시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특히 성경에 매달리고 성경의 깊음 속에 들어가서 성경을 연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풀어내는 목사, 진짜 좋은 목사님이시죠. 끊임없이 성경을 공부하는 목사님, 그런 목사님은 성도들에게 유익한 목사님이십니다. 가방끈이 조금 짧으면 어떻습니까? 또 길면 또 어떻습니까? 문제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증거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섬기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개중에는 제왕적 기질을 가지고 목회하시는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아, 그 자기가 왕입니다. 교회에서. 목사의 말 한마디는 막 착착착착 움직여 나가죠. 예. 그리고 자기에게 대드는 어, 교인들이 있으면 여차없이 다른 데 나가서 신앙생활 하십시오 하고 쫓아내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 아닙니다. 진리 문제가 아닌 이상 목사는 교인들을 품어야 되죠. 네. 그래서 섬기는 종의 도를 실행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 좋은 목사님, 제왕적 기질을 가지고 목회하는 목사님, 능력 있어 보이는 능력 있는 목사 같지만 좋은 목사는 절대로 아닙니다. 교인들에게 축복을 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기분 나쁘면 저주도 함께하는 목사님, 좋은 목사님은 절대로 아닙니다. 약속의 책인 성경을 가지고 살면서 최소한도 성도들에게 약속을 해놓고 약속을 어기는 목사님, 좋은 목사님 아니죠. 내게 해로워도 성도들과의 약속은 잘 지키는 목사님, 훌륭하고 좋은 목사님이십니다. 성도와 목사의 사이에는 목회윤리에서 보면 일정한 간격을 띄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목사도 약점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약점을 드러내놓으면 성도들에게 덕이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목사라고 해도 자기 삶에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더 이상 오지 말아라 하고 경계하는, 경계에 경계를 더하는 그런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은 아니죠. 어쩌면요, 소탈하게 자기의 삶을 교인들에게 오픈시켜 놓고 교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목회자, 좋은 목회자요, 좋은 목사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목사님 만나시면 조금 허물이 있더라도 성도들이 덮어주는 것이 좋겠죠. 또 요즘에 보면 큰 교회 목사님은 큰 교회 목사님들끼리 <laughs> 놀고 작은 교회 목사는 작은 교회 목사들끼리 놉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교제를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게 격에 안 맞는 것입니까? 아니면 수준의 차이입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해도 교회가 작다고 해서 기죽는 목사님, 예, 좋은 목사님은 아닙니다. 교회가 작아도 당당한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고, 교회 크다고, 예? 자존심 세우고, 예? 자만하고 교만한 목사, 이건 아주 저질적인 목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는 하나님의 종이죠. 아, 종의 주제에 하나님의 맡겨준 일만 하면 되는 거지. 아니, 자기가 맡은 교인 많다고 그래서 자랑하는 거, 이거는 종의 모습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웃기는 거죠. 주님의 양을 가지고 지가 왜 자랑을 합니까? 맡겨주시는 대로 하면 되죠. 교회가 작아도 기죽지 않는 목사, 훌륭한 목사입니다. 정말 목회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목회를 오래 하다 보니까 아내입니다. 목회자의 아내, 사모님이 좋으면 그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고 좋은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성직자, 즉 목사가 될 사람은요, 결혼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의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는 사모님의 역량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욕망 절제를 잘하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욕망이 있죠. 그래서 삼욕을 조심하라고 말해요. 젊었을 때는 성욕이고, 중년이 되면 물욕이고, 그리고 노년이 되면은 예, 명예욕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죠. 여기에서 초월할 수 있는 목사님 그리 많지 않습니다. 훌륭한 목사님, 삼욕을 예, 절제를 잘하는 목사님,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목사도 사람입니다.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조금 허물이 드러나도 진리 문제가 아닌 이상 덮어가는 것이 은혜스럽고 덕스러운 것이겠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노라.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양들을 평안하게 인도하는 것이죠. 평안하게 양들을 인도하고 성도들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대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이런 목사님 훌륭하고 좋은 목사님이십니다. 반면에 성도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적 교육을 하는 목사님들 계셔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해도 안 된다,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만 한다. 이게 전부 다 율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성도들이 계속적으로 눌려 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율법 시대가 아니에요. 은혜 시대예요. 네, 기독교는요, 정말 평안하고 편안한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율법적 성향으로 목회하시는 목사님, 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은혜스럽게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지어도 묵인하라, 그런 의미는 절대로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가지고 목회하는 목사님, 네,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환난의 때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한 사람을 대표로 죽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을 살린다. 그렇다고 한다면 만약에 교회에서 성도들을 다 살리는데 대표로 한 사람만 죽이겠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 누가 나가겠습니까? 장로님이 나갑니까? 권사님이 나갑니까? 집사님이 나갑니까? 물론 나갈 수 있죠. 그러나 거기에서는 목사님이 내가 죽겠습니다 하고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장로님이 일어서면 아닙니다. 내가 가야 됩니다. 내가 먼저 가겠습니다 하고 나와서 죽을 수 있는 <laughs> 목사님, 더 이상 말할 거 없습니다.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오늘은 좋은 목사님과 예, 그저 그렇고 그런 목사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목사님과의 좋은 관계의 유대를 유지해 가시고 목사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네, 목사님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네, 이렇게 예, 덮어 어, 싸매시고 예, 존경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시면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이 더 윤택하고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죠. 네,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